와, 뭐야, 무지개로 보여, 인터랙션 바.
약간 구름 같네요.
네.
자세가 너무 편해 보이는데 지금?
아, 지금 너무 편해요. 어떡하면 좋지?
여러분들 지금 저희 7 시리즈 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이거 시트 착좌감이 말이 안 돼요. 이거 진짜 저희 집 침대만큼 편해요.
말이 안 되죠. <laughs> 진짜로.
진짜 진짜 누워서 운전하고 싶을 정도로 좀 편하고, 그냥 편안함의 끝이라 그럴까? 그치만 또 이제 S클래스의 서스펜션과는 좀 다르게 운전자에 좀 집중을 해줘서
S-Class? 네. 네.
그렇게 물렁물렁만 하지는 않은 그런 승차감을 주고 있어요. 저는 멀미를 좀 하지 않는 편인데 사실 S클래스를 한 번 정도 탔었을 때 그때 좀 멀미가 조금 났었거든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너무 물렁물렁한 승차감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오히려요.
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댐핑이 좀 있는 이런 서스펜션이 잘 <laughs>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방금 좀 전문가 같았어요. 댐핑이랑.
지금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차고 조절도 가능하고 굉장히 편한 승차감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네. 네.
사실 화이트랑 블랙이 진리인 줄만 알았는데 사실 웅장한 건 블랙이 더 웅장해요.
네네.
저녁에 봤을 때 이제 iconic kidney glow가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블랙이 굉장히 좀 공도에서 웅장함이 있지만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네. 맞아요. 조금 더 젊어 보이고 약간 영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눈이 좀 가더라고요, 이게.
네네네.
이렇게 이런 급하게 틀었을 때 이 롤이 하나도 없어요.
룰이 없다.
이 진짜 너무 잘 잡아줘요. 정말.
맞아요. 자, 저희는 여의도 한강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만차?
만차라고 하는데,
만차? 온유네? 와, 진짜 오늘 같은 날 그냥 출근 안 하고 여기서 놀고 싶어요, 막. 그죠?
잠깐만.
이거 되죠?
딱 봐도
네. 저번에도 여기 왔었어요?
여기 왔다가
아, 바꾸어서 딴 데 갔죠?
이런 방지턱 진짜 높은데 이 플라스틱 방지턱 아시죠, 여러분? 이거 아파트 단지 주차장 있는 거.
어?
이것도 넘을 때 굉장히 편하네요, 이게.
진짜로. 한번 컷하고 갈까요? 남준씨.
<laughs> 아, 왜 안 살려줘요?
급선회 시, 네, 급선회를 해도 너무 단단하게 잘 잡아주고 있어요.
내정지 왔네요. 네.
이게 Integral Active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60km 이하 일 때는 전륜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고요.
네. 아, 네네네. 네.
80km 이상일 경우에는 같은 방향으로 조향을 해줘서 좀 민첩하고, 맞아요.
네. 아, 부드러운, 네. 부드러운 차선 변경을 조금 더 제공해주네요.
네, 지금도
네네.
와,
와, 이거는 근데 조금 안전이랑 직결이 돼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laughs> 네. 맞아요. 진짜
왜냐, 앞에 뭐가 있다라고 했을 때 급하게 차선을 틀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경우도 있죠.
네네네. 근데 이렇게 육중한 무게에 이 정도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건 진짜 저는 극찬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너무 편하네요, 이게.
네.
뒷좌석 앉아가지고 가고 싶은데.
네네네. 근데 진짜 제가 더 편해요.
아, 그래요?
네, 옆에 타 있는 사람 입장으로서 아, 진짜 여기서 자고 싶어요, 한숨. 차박 SUV 외삼.
아, 진짜.
어?
이거 있으면, 아, 그러네.
그냥 이거 침대 시트로 변경해가지고 하면은 진짜 그게 더 편한데.
그니까요. 이 스티어링 휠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D컷으로 들어가 있는 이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좀 입체적이고,
네, 이번에 아예 다. 네. 좀 흥건하시네요, 남준씨.
스티어링 휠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런 이 좀 입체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 스티어링 휠이 되게 예쁘게 좀 인테리어를 다 이렇게 해주고 있는 것 같고,
네. 맞아요. 네. 네네. 조금 기존 7 시리즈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꼽을 만한 게 있었다면 조금 실내 디자인이 조금 올드했다라는 평들이 조금 있었는데요. 이번에 7 시리즈로 오게 되면서 아예 그런 선입견들을 다 부쉈습니다.
이게 좀 올드하다는 그런 평이 좀 있었었나요?
아니, 제가 만든 건데요.
이런 우드 트림 자체도 진짜 좀 고급스럽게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나무 같아요.
네, 그냥 코팅되어 있는 나무.
진짜 나무예요?
네, 왜냐면 생나무를 넣을 수는 없으니까.
무슨 나무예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거 참 돈나무라고 알고 있는데,
참 돈나무요.
<laughs> 네, 참 돈나무로 알고 있고요.
저 커피 사줄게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네, 와이드 선루프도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와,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근데 이거 진짜 개방감이 진짜,
와, 잠깐만. 와, 잠깐만. 와, 와, 잠깐만. 이 기존에 알던 차랑은 좀 다른데요?
이거 개방감이 진짜 너무 시원하고,
선루프가 이렇게 크게 들어갈 수가 있나?
그리고 방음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방음이 너무 잘 된다.
지금
<laughs> 왜 웃으시죠?
아니에요. 좀 봐주세요.
네.
지금 창문을 좀 열어놨어요, 여러분. 이렇게
네네.
뭐 그렇게 시끄럽진 않지만 뭐 주변 엔진이나 뭐 지금 소음이 조금씩 유입이 되고 있지만 이게
네. 오, 네네. 오, 뭐예요?
그냥 아무 소리도 안 들어요. 진짜.
저 방금 다른 세계 들어온 줄 알았어요.
제가 볼 때 이거 여름에 매미 울 때 이거 다 갖고 있으면 매미 우는 소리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이거 이중접합이죠?
아, 이게 이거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안 들어가 있는 게
네. 두둥탁. 진짜요?
네.
안 들어가 있는 모델은 혹시 뭘까요, 그럼?
아닌가요?
저도 몰라서 물어본 건데. <laughs> 패스!
네.
적수다.
아, 그리고 그거 아세요?
네.
이거 사고 나잖아요.
네네.
그러면 뭐 인테리어 아, 이거 아니, 이거 이제 사고 나잖아요.
인테리어가 바뀌어요? 네네.
그러면은 에어백이 전개가 되면서 그 나오는 가스 때문에 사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질식으로요?
네, 그래서 7 시리즈는 똑똑하게 창문을 또 열어준다고 합니다.
네. 네. <laughs> 가스, 가스, 가스!
네, 이렇게 창문을 좀 열어,
지금 인식하고 이렇게 열린 건가요?
예, 약간 그 방구 꼈을 때도 이제 이렇게 열어준다고 알고 있긴 한데
아. 오, 차 훌륭한데요, 이거?
사실 이제 AI 기반으로 만든 거라.
야, BMW intelligence가 끝내주네요, 진짜.
네. 이거 밑에 다시방 이거 어떻게 여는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네. 다시방이요. 이거 터치인 걸로 알고 있는데, 글쎄요.
<laughs> 이게 저 처음에 이게 안 열리는 거예요.
이거 뭐죠? 잠깐만요. 뭐야? 어떻게 열어요? 뭐야? 잠깐, 이거 개인정보.
여기는 이 터치식 버튼으로
수프라다. 네네네.
열 수 있습니다.
아, 와, 진짜 이건.
그리고 이게 사실 굉장히 좀 컴포트하고 소프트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이게 운동 성능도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에 paddle shift를 보시면 마이너스 부분에 부스트 모드가 있어요.
네. 부스트 기능이요.
네, 한 2초 정도 당기고 있으면 이렇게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네.
이때 최고 출력으로 차를 만들어주고요.
이거 제가 알던 7 시리즈가 아닌데요, 갑자기?
이게 <laughs> 진짜 이런 운동 성능까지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좀 이거 진짜 외계인이 만든 차 같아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 이 차? 오, 장난 아닌데요, 진짜?
진짜로.
하나 갖고 싶다.
아, 이거 이제 있으면 좋죠.
사주세요.
진짜로. 이게 지금 740i 기준으로 가격이 얼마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가 7억 4천 정도 하고 있습니다.
8505이랑 되게 비슷하네요.
네네. 그래가지고 주인님 같은 경우는 뭐 사실 거예요?
아, 저는 진짜 희대의 고민.
고민 많이 되죠. 희대의 고민.
네, 진짜 두 개만 놓고 봤을 때, 아, 저는 7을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거짓말 탐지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저는 7을 할 것 같습니다.
아, 7.
네, 주임님은요?
저 같으면 7 살 것 같아요.
7을 할.
왜냐하면 솔직히 같은 가격이라고 보면 냄새나요?
네. 창문이 왜 열리죠?
어? 뭐야? 어? 아, 인텔리전스.
아.
아.
일단 BMW 모든 기술의 집약체인 차량이고, 사실 현 시점에서 이렇게 가장 스마트하고 다양한 옵션을 겸비한 차가 뭐가 있을까?
네네. 네. 아.
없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그쵸. 이게 진짜 최신 기술이고 이게 진짜 하이 퍼포먼스의 하이 테크놀로지의 집약체 아닌가요?
진짜로. 또 연식 변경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날이 갈수록 더 좋아질 것
네네. 연식 변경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기존 2014년하고 2015년식이 뭐가 바뀌었어요?
많이 바뀐 건 없습니다. 사실 많이 바뀐 건 없고, 맞아요.
네. 가격이 조금 올라왔던데 한 60만 원인가?
내부 인테리어적으로 좀 달라졌습니다. 이런 대시보드 쪽에 M을 상징하는 색상이 좀 들어가게 되고요.
네네. 네. 스트라이프가 들어가고요. 여기 쪽에.
맞습니다.
네.
그리고 헤드레스트 사이드 부분에도 지금 보이지 않지만 바뀌는 모델에는 여기에 좀 삼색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네.
지금
오, 아, 진짜 공부 많이 하셨네요, 비지님.
그런 것도 있습니다.
네네. 아, 근데 저는 무엇보다 뒤에 있는 시어터 스크린으로 좀 게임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그냥, 네, 그냥 진짜 <laughs> 누워가지고 넷플릭스 보고 싶어요.
네. 저거 이따 내려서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말이 나온 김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아, 네네.
저게 이제 31인치 시어터 스크린이고요.
네. 네네.
화질은 4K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정말 화질이 엄청 좋고 시인성도 굉장히 좋아서 안 볼 것 같지만 막상 옵션이 있어서 내가 뒷좌석에 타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볼 것 같아요.
4K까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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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냥 제 손은 저절로 갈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아, 비행기 탔을 때처럼.
맞아요.
네.
저게 또 이제 항공기 그 퍼스트 클래스처럼 좌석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저걸 보고 느낀 게 뭐냐면
네. 네.
차에서 휴대폰 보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휴대폰은 계속 들고 있어야 하고 그리고 시선이 아래로 내려가 있다 보니까 목이 아플 수가 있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그쵸.
근데 저게 있으면 진짜 내 손도 자유롭고 내 목도 자유롭고 그냥 편안하게 진짜 즐길 수 있는 게 가장 큰 메리트 같아요.
그리고 시어터 스크린의 각도를 또 별도로 조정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각도나 자세에 대한 불편함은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배고파요. 커피 먹고 싶어요.
오늘 이정주인님이 조금 마탱이가 간 상태라.
뭐예요? 왜 쓰다듬죠 차를?
음성 녹음 기능을 사용합니다. 음성 녹음 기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바빠 보이는.
아, 이런 SOS 버튼도 엄청 크게 만들어줬네요.
눌러봐요.
아, 또 이런 호기심.
이거 이렇게 하면 열려요. 카메라 왜 있어요, 근데?
잠깐만요. 이거 왜?
카메라 왜 있어요?
아, 이거
도찰하냐?
실내 내부도 감지할 수 있고요. 진짜 심지어 셀카를 제가 찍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요?
14.9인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네, 설정에 들어가시면 촬영도 가능하시고요.
아, 진짜요? 여기서 뭐 이상한 짓은 못하겠네요.
근데 약간 이렇게 보여가지고 약간 진짜 커플이나 부부, 연인들끼리 차에서 좀 귀엽게 이렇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상한 짓은 못하겠네요. 약간 인생 네컷.
맞아요, 맞아요.
칠색 네컷 어때요?
칠색 네컷 좋다. 아이디어 좋으신데요?
이겁니다.
칠색 네컷 뭐 그런 느낌으로 또 할 수 있습니다.
칠색 네컷. 이게 저희도 시승을 하면서 저희도 모르게 이제 본심이 나올 때가 있어요. 아, 차 진짜 좋다. 이거는 진짜 정말 찐텐이거든요.
아, 맞아요.
<laughs> 괜히 진짜 억텐으로 나오는 게 아닌.
BMW를 판매하는 영업사원으로서 사실 어떤 BMW 모델이 안 좋겠냐마는 진짜 이 7 시리즈는 극찬을 하고 싶어요.
네네네. 맞아요.
그게 승차감이 정말 말이 안 되고요.
여기 세울 데가 있어요 혹시? 밖에다가 세울 데 없나?
밖에?
네, 너무 어두워서.
잠깐 멈춰봐.